지난 한 주간에는 기독교에서는 고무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나라가 십 년에 한 번씩 발표하는 인구조사에서 기독교 인구가 얼마냐 하는 것이 발표가 됐는데요. 기독교 인구가 구백육십칠만 육천 명, 그래서 구백육십팔만 명에서 우리나라 전 인구의 십구 점 칠 퍼센트, 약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 발표가 났습니다. 불교가 훨씬 많은 줄 아는데 불교는 칠백육십이만 명으로 십오 점 오 퍼센트, 기독교보다 약 이백만 명이 적습니다. 우리 사회 기독교보다 불교가 훨씬 많은 줄 알았는데 지난해에 통계 인구조사에 나온 겁니다. 천주교가 상당히 약진한다고 했는데 기독교 절반도 안 되는 삼백팔십구만 명, 칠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인구조사 발표가 됐어요. 깜짝 놀란 것은 우리 기독교가 많이 숫자가 줄어든다. 그리고 한국에서 점점 점점 쇠퇴해간다 라고 하는 기독교인들도 그렇고 일반인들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발표는 의외였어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기독교 자체에서 두 가지 분석을 합니다. 그중에 첫째는 어쩌면 이천오 년도에 발표가 좀 조사가 잘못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냥 일반적인 추측이고요. 구체적인 추측은 이런 겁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 기독교는 좋은데 교회는 싫어. 그래서 교회 안 나가. 이런 성도들을 사람들 일컬어서 가나안 교인 그렇게 말합니다. 안 나가를 거꾸로 가나안 해서 가나안 성도가 많다. 이 가나안 성도들도 자기를 종교가 뭐냐면 기독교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어, 이단이 요즘 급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는 것처럼 우리 주위에 뭐 하나님의 교회 이거 엄청 많잖아요. 신천지. 그 다 기독교의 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도 우리도 기독교다. 그래서 그 숫자가 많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뭐 그럴지라도, 그럴지라도 기독교 숫자가 천만 명이 된다. 이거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걸 구분을 해봤더니요, 늘 똑같은 통계가 나오는데 서울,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이런 기독교가 아주 세가 좋습니다. 우리나라 시도 가운데 제일 좋은 동네가 어디냐면 전라북도인데요. 이 전라북도의 인구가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약 이십칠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에요. 서울이 그 다음이고요. 전라남도, 충청도 이런데 저 태백산 동쪽에는 경상도에는 십 퍼센트 돼요, 초반. 그러니까 동쪽에는 불교가 많고 서쪽에는 기독교가 많아요. 여기 저 서쪽 출신들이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서쪽 분들은 기독교가 많아요. 동쪽에는 불교가 많아요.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가족들이 부산 동래구 가면은 완전히 절에 관한 물품 파는 동네가 가득해요. 그런 걸 보면은 참 이게 분포도가 어쨌든 간에 우리 기독교가 이만큼 된다는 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이 사람들 모두가 다 오늘 뭐라 그래요? 성탄절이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자. 예수님 오시는 걸 기념한다. 그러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말이죠. 오늘 우리 읽은 내용의 주인공이 동방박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오셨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몰랐어요. 그리고 반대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경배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동방의 박사는 예수님을 경배했어요. 성경에 말하는 가장 좋은 아기 예수가 이 땅에 탄생한 것을 축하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면서 중심으로 예수님을 경배했어요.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그 많은 인류들 가운데 동방 박사들에게 그 황금 유향과 몰약을 받으면서 경배를 받으셨다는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예수님 오셨을 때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경배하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 몰랐어요. 여러분, 그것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아니고요. 가까우냐 가깝지 않냐, 친척이냐 친척 아니냐 이게 아니고요. 지식이냐 아니냐 이런 것도 아니고요. 어떤 사람이 예수를 맞이하고 어떤 사람이 못했을까? 이게 아주 신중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정말로 예수님 만나서 경배하시는 분입니까? 아니면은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처럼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모르고 그냥 지나고 들어도 그냥 지나는 그런 사람들입니까?
오늘 우리가 동방박사를 보면요, 이 동방이라고 하는 말은 일반적 성경에서는 저 페르시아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루살렘에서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 먼 거리입니다. 돌아서 오면 천이백 킬로미터의 거리를 오는 거예요. 그 멀리에서 와서 그들이 예수를 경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예수를 경배한 사람들. 어떤 사람이 예수를 경배하고 어떤 사람이 예수를 경배하지 못합니까? 예수를 만나 경배한 사람들. 첫 번째로 동방박사들은 하늘이 열린 사람들입니다. 다 같이 시작. 하늘이 열린 사람들. 자, 성경 일 절 이 절 시작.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지금부터 이천 년 전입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이면은 정말로 캄캄하던 때입니다. 우선 뭐가 캄캄하냐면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말라기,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 있고 사백 년 동안 선지자가 없던 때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가 중단된 때입니다. 사백 년간이나 선지자도 없고 말씀도 없고 계시도 없고 하늘이 확 닫혀 있었던 캄캄한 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아니 하늘의 별을 보고 예수님의 탄생을 알고 찾아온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이때 당시에는 유대 헤롯 왕이 지배하고 있었던 때입니다. 헤롯 왕은 누구냐 하면요, 에서의 후손인데 그는 많은 시민권을 주고 로마 시, 돈을 주고 로마 시민권을 사서 유대를 지키던 분봉왕 총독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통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환심을 받기 위해서 큰 공사를 하면서 토목공사를 하면서 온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주던 그런 때 세금을 많이 걷어들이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큰 성전을 지으면서 헤롯 성전을 지어줬던, 국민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수많은 세금과 수많은 일들 때문에 백성들이 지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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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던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하늘도 깜깜하고 땅도 깜깜한 그런 시대에 베들레헴의 사람들은 지치고 있었던, 예루살렘 사람들은 지치고 있었던, 하늘이 막히던 그런 시대입니다. 여러분, 크리스찬들에게 제일 불행한 게 뭐예요? 그건 하늘이 막히는 겁니다. 그렇죠? 하늘이 막히는 거. 여러분, 그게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그 한 사례로 구약의 사울 왕이라는 왕이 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입니다. 그런데 조금 부족했는데 그 사울 왕이 그래도 늘 문제가 있을 때마다 가서 묻고 자문을 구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누구냐면 사무엘이라는 선지자예요. 그런데 어느 날 선지자 사무엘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 왕이 물을 데가 없는 거예요. 알아볼 데가 없는 거예요. 자문을 구할 데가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무당을 찾아갑니다. 하나님이 야단합니다. 그럴 때 그가 했던 말입니다. 한번 보세요. 자, 사무엘상 이십팔 장 육 절 시작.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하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아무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여러분, 정말 힘든 게 뭐예요? 하나님께 아무리 묻고 아무리 물어도 하나님 꿈에도 계시 않고 어떤 환상도 없고 선지자도 없고 아무 대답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제일 불행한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아무리 예배드려도 응답이 없고 아무리 찬송해도 기쁨이 없고 아무리 헌금을 들어도 받는지 아닌지 모르겠고 하늘이 캄캄, 이게 제일 불행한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것이 변화돼서 하나님께서 꿈으로도 계시하고 우림으로도 계시하고 선지자로도 대답하는 그런 축복이 있는 사람이 제일 큰 복입니다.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이 뭐냐? 하늘이 열려야 돼. 하늘이. 세상이 아무리 깜깜하고 사업이 아무리 힘들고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늘이 열리면 길이 열립니다. 하늘이 열리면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앞에 하늘이 활짝 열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람들 보세요. 별을 보고 그곳에 찾아왔을 뿐만 아니라 십이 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하심을 받아. 꿈에 또 지시함을 받는 거예요. 그게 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 별의 인도와 인도와 인도를 받아서 예루살렘에 갔다가 다시 또 인도, 인도를, 인도를 받아 어디로 가요? 베들레헴에 가는 거예요. 하늘이 열리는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분들 인사, 하늘이 열립시다.
할렐루야. 두 번째입니다. 제대로 된 삶을 살다 간 사람. 다 같이 시작. 제대로 된 삶을 산 사람. 자, 이 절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이 사람들이 이제 천문학자들이에요. 하늘을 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큰 별이 나타나서 인도하는 거예요. 그들이 깨달은 게, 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라, 가자. 딴 얘기 안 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심에 따라 가는 거예요. 몇 킬로를? 팔백 킬로를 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어디로 갑니까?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왕궁에 갔습니다. 이들이 어떤 생각을 해요? 당연히 유대인의 왕으로 났으니까 왕궁에서 태어났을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헤롯 왕에 갔어요. 왕궁에 갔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이 어디가 있습니까? 우리가 그의 별을 보고 왔는데 반드시 왕궁에서 태어났을 겁니다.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분들은 생각이 정상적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반대되는 사람이 누구예요? 헤롯 왕과 당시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 뭐라고 말해요? 삼 절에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 사람들은 야단이 났어요. 세상에 왕이 새로 태어났다고? 세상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권위자가 태어났다고? 이들은 마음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불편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못 견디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 동방박사들은 편안한 마음으로 얘기를 주고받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요, 정상적인 생각을 하느냐 거꾸러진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는데, 이 사람들 보세요. 헤롯 왕이 생각해보니까 기가 막히거든. 자기 자리를 엿보는, 탐하는, 빼앗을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 그러니까 불안해서 온 제사장들을, 대제사장들 부릅니다. 서기관들 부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실 자가 어디서 나겠느냐? 연구해서 알려라. 연구를 했더니 그 다음에 나온 결과가 이겁니다. 자, 시작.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서 내 백성 이스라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성경 어디에 있어요? 미가서 오 장 이 절이에요. 그래서 이 서기관들이 말이죠, 대제사장들이 다 조사해보니까 구약에 미가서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 말씀 전달해줘. 가르쳐준 거예요. 틀림없이 귀한 분이 반드시 탄생합니다. 베들레헴에서 탄생합니다. 그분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또 이게 왕이, 헤롯 왕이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당신들이 가서 찾으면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나도 가서 경배하리다. 그러나 그 속에 뭐가 있어요? 만나기만 해봐라.
찾기만 해봐라. 이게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굴절된 생각, 복수심, 나와 반대되는 사람을 꺾어야 되는 생각들, 정상적인 사고가 아닌 거죠. 그래서 죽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게 뭐예요? 헤롯의 권력욕입니다. 헤롯의 권력욕 때문에 결국은 두 살 안에 있는 아이들이 다 죽임을 당합니다. 여러분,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남을 희생하는 것 불행한 겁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남을 희생하는 것 불행한 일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게 일상적일 수 있잖아요. 여러분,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목사도 하나의 권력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교회 장로도 하나의 권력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회사 사장도 권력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권력이 나를 지키기 위해서 굴절된 생각으로 가고 남을 손해를 끼쳐야 된다면 그것은 그 자신을 불행한 길로 만들어 가게 되는 겁니다. 세상을 제대로 살아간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른 생각을 하고 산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하늘문이 열리고 그래야 예수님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이 정상적인 생각과 바른 사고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자, 시작. 귀한 예물로 예수를 경배한 사람들입니다. 자, 십일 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를 보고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동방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비해 왔습니다. 어디서부터 내가 왔어요? 자기 나라에서 내가 온 거예요. 그걸 가지고 그 멀리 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그때 당시에 일반 사람이 구할 수도 없는 정말로 값지고 값진 거예요. 그걸 준비해 와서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물을 드리면서 예수를 경배하는 사람 축복입니다. 경배했습니다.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요, 베들레헴 가보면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에서 한 얼마 안 떨어져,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서쪽으로. 근데 그 예루살렘의 아기 탄생 교회를 가면 지금도 들어가려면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우리가 들어가도 몸을 숙여야 되고요, 이렇게 무릎 꿇고 이러고 들어가야 돼요. 좁은 문이에요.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경배하고 좁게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들어가서 애기, 아기가 탄생했던 말, 처음에 누워있던 말구이 거기 들어보려면 무릎을 꿇고 손을 쭉 뻗어야 손을 닿을 수 있어요. 그게 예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히브리 말로 경배한다는 말은요, 예배한다는 말은요, 사, 샤하 그래요. 이게 절한다 그런 말이에요. 무릎 꿇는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아바드라는 말이 이건 섬긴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정말 예수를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이 예수를 만나고요. 예수를 만나는 누구, 사람 누구냐? 정말로 예수를 섬기는 사람이 예수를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나 만나는 게 아니에요. 그때 당시 예수 만난 사람이 수없이 많았지만 다 경배한 게 아니에요. 동방의 박사들처럼 준비해와서 무릎 꿇는 사람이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누가 값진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까? 예수님 앞에 나서 무릎 꿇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왔는데 정말 바라는 것은 일찍 오셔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기도하고 내 마음을 다 내려놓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마음들이 정말 필요합니다. 비록 앞에서 찬양해서 여러분 시끄러울 수 있지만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무릎을 꿇고 주여 내가 주님을 만나러 왔나이다. 내 마음을 다 내리면서 예수 만나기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믿음으로 믿음으로 정말 주님 앞에 무릎 꿇어 예수 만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직도 우리 사회의 팔십 퍼센트 넘는 사람들이 어디에 무릎을 꿇어야 될지 모르고요, 어디를 경배해야 될지 모르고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그러고 지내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 축복입니다. 일 년의 마지막 주일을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할렐루야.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우리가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 이 자리에 있다는 게 축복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슴을 한번 두들겨 보세요. 여러분 이름을 부르면서 참 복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시작. 야, 제목 정말 복받은 사람이다. 아, 다시 한번 시작. 야, 저 목사 정말 복받은 사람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 그런 생각 드십니까? 정말 그런 생각이 드시나요? 정말 드시나요? 그게 복 가운데 복입니다. 제일 큰 복이 그겁니다. 마지막은요, 다른 길로 간 사람들. 시작. 다른 길로 간 사람들. 자, 십이 절. 그들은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이 사람들은요, 올 때는 저 페르시아에서 와가지고 예루살렘에 왔어요. 예루살렘 헤롯궁에 갔어요. 헤롯궁에 다시 육 킬로미터 떨어진 베들레헴에 가서 예수님 경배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지시가 꿈에 뭐냐면 예루살렘 가지 말고 다른 길로 돌아서 가라. 왜? 예루살렘에 가면은 익숙한 길이고 가기는 쉬운 길이지만 그건 길이 하나님 원치 않는 길이에요. 돌아서 다른 길로 가라. 여러분, 크리스찬들은요, 세상 가는 길 똑같은 길로 가는 게 아니에요. 다른 길로 가는 거예요. 그 길이 뭐예요? 믿음의 길, 신앙의 길이에요. 우리 여기 저 청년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을 갑니다. 묘한 징크스가 있어요. 대학 가면 어디가 졸업이에요? 교회는 졸업이야. 왜 우리 젊은이들이 그런 실을 모르겠어요. 작년에 우리 중고등부가 열여덟 명인가 청년부로 올라갔어요. 그 팀들이 청년부 다 있나? 절반도 없는 것 같아요. 그거 다 해서 우리 청년들이 지금 아마 내 생각 한 이백 명, 한 백 명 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절반도 없어요. 왜? 이거 가고 나면 딴 데로 가요. 여러분, 좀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군대에 있을 때 우리가 축복하고 기도되는데 제대하면 교회로 와야 돼요? 아르바이트로 가야 돼요? 아, 대답해봐요. 교회로 와야 돼요? 아르바이트 현장으로 가야 돼요? 교회로 와야 돼요. 그런데 왜 여러분 자녀들은 아르바이트 현장으로 보낸다고 주일날 교회 안 나오게 만듭니까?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나는 와서 열심히 예배드리는데 내 애들은 돈 벌러 아르바이트 현장으로 가야 돼. 학원으로 가야 돼. 말이 맞아요? 틀려요? 세상은 그리 간다 할지라도, 세상은 그 길로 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제대로 가르쳐야 되잖아요. 대학에 가면은 친구들과 어울려서 그 술 마셔야 되고요. 그 길로 가야 되고 일 차, 이 차 가야 되고요. 그러다가 사고 나잖아요. 그러다가 사고 나잖아요. 군대에 있을 때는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했는데 제대하고 나면 학비 벌어야 돼. 그러다 보니까 교회 잊어버려요. 주일은 빠지기 보통이야. 학교 가면 그 다음 또 학교가 멀어요. 그럼 또 교회 제대로 못 나와요. 여러분, 이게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냐는 걸 묻고 싶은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길로 가는 거예요? 세상 가는 게 똑같은 길이 아닙니다. 다른 길로 가야 합니다. 그 길이 무슨 길이에요? 믿음의 길, 신앙의 길, 하나님이 말씀하고 지시하신 그 길로 가는 게 그게 제대로 된 길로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음껏 살아보세요. 멋있게 살아보세요. 인생 마지막에 가면 남는 게 뭐야? 후회밖에 없어요. 저는 수없이 봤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 길이, 믿음의 길이, 신앙의 길이 고리타분한 것 같고 재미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안에 인생의 축복이 있고 인생이 제대로 된 의미가 있고 그 인생의 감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이 가는 길이 아니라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 여러분 그렇게 사시기를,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 그렇게 가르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지금 유럽에는요, 무슬림 때문에 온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는요, 무슬림 있다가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이 유럽에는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어요. 얼마나 그것도 축복인지 몰라요. 여러분 실제로요, 북유럽에서 수만 명의 무슬림이 돌아오고 있고요. 지난 삼 년 동안 음? 베를린의 한 교회는 천이백 명의 무슬림 개종해서 돌아왔대요. 여러분 그들이 뭐예요? 가던 그 길을 돌아서서 다른 길로 가는 사람이에요. 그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슬람과 기독교의 가장 큰 차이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다는 것이다. 무슬림에서는 오로지 복수, 복수, 복수 이거였는데 지금 기독교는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한 가지가 다르다. 그래서 그들이 다른 길로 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과는 똑같은 그 길, 내 친구와는 똑같은 그 길, 그래야 출세한다고 하는 똑같은 그 길이 아니라 믿음의 길을 가고 신앙의 길을 가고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가고 예수 만나러 가는 그 길을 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길이 사는 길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제목이 뭐예요? 예수를 만나 경배한 사람들. 누구예요? 동방박사. 여러분 다 한국의 동방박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첫 번째, 하늘이 열린 사람입니다. 아무리 캄캄하고 아무리 하늘이 열리면 삽니다. 여러분 기도가 열리고 찬송이 열리고 감사가 은혜가 넘치고 축복이 열려서 하늘이 활짝 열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대로 정상된 삶을, 삶의 길을 살아가야 됩니다. 생각을 정상적으로, 행동을 정상적으로 하고 삶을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삶이 그 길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길입니다. 여러분 귀한 예물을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리면서 경배하는 사람입니다. 경배하는 사람. 그리고 믿음의 길, 신앙의 길, 세상 길에는 다른 길로 가는 사람들, 그 길 앞에 동방의 박사들이 그 멀리서도 예수님을 별을 보고 찾아와서 예수님 경배하고, 그때 당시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못 만났는데 이 사람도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경배하고 예물 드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가장 영원롭게 모셨던 사람이 됐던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 성탄주일에 예수님 만나서 온전히 경배하는 축복된 하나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이 시간 함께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온전히 믿음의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만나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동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한 이 분 동안 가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만나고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예수 만나고 예수님께 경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늘이 캄캄하게 닫히고 아버지 하나님에 닫혀서 기도가 막히고 찬송이 막히고 예배가 막히고 하늘이 막혀 무엇을 어찌할지 모르는 답답한 안타까움이 아주 좀 거두어지고 바뀌어져서 하늘문이 활짝 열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상달되고 우리의 찬양이 상달되고 하늘에서부터 오는 계시가 우리에게 내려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동방박사들처럼 하나님의 별이 움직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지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삶으로 우리 살아갈 수 있는 온 성도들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세상 사람이 뭘 할지도 정상적인 사고와 정상적인 생각으로 바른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하며 아버지 귀한 것을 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이 가는 길이 아니라 인간들이 가는 길이 아니라 믿음의 길, 신앙의 길, 아멘의 길로 뚝, 무뚝 서서 뚜벅뚜벅 걸어가는 큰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하늘문이 열리고 예수님을 경배하고 주님께 찬양을 드리는 아름다운 우리 일산 성도들이 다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문이 활짝 열리기를 원합니다. 막혔던 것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답답한 것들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열리고 찬송으로 감사로 은혜가 넘쳐서 아버지 저들에게 꿈으로 지시하고 계시로 지시하고 환상으로 지시하고 현상으로 지시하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을 만나 경배하고 주님께 온전히 예물을 드리며 참된 믿음으로 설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다 가고 어둠의 길을 가지만 우리는 믿음의 길로 또 다른 신앙의 길로 그 길을 걸어서 끝까지 끝까지 나가 주님께 경배하고 영광 돌리는 동방박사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